홍차의 블록스피스 이야기를 기억하십니까? 믿을 수 없는 텐션의 초보선장 홍차의 이야기였죠. 피에스피 해적단을 창설하고 해적기를 붙은 홍차. 레오나 그 후 홍차의 블록스피스의 건두콩이 놓쳐버리고 마는데 그리고 아키 된 후.
안 돼! 관짝은 안 돼! 과거의 나! 눈을 떠! 눈을 뜨라고! 아니 이럴 수가! 일 년 만에 들어왔더니 모든 기억이 리셋돼버렸어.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이었더라? <laughs> 나 도대체 이 섬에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아 맞아. 해적 깃발 만들었던 거 기억나. 그리고 나 빛빛 열매였어. 오! 오! 와! <laughs> 가이빈 분노!
Oh my god!
오! 좋아. 그리고 경량 비행! <laughs> 오케이. 대충 파악했어. 내 레벨이 지금 삼백이고 나는 버기섬에 있고 난 최고의 해적단을 만드는 게 목표였어. 잠깐만, 삼백이면 얼마 정도의 강함이지? 만렙을 한번 보고 와야겠어. 응? 아니, 아니 맙소사! 아니 만렙이 이천사백이라는 게 말이 돼? 아니 내가 지금 삼백인데 그럼 나 쪼렙 해적이었던 거야? 아! 레벨부터 올려야겠군. 이렇게 쪼렙으로 살 수는 없어. 아니, <laughs> 어 뭐야? 아니 뭐야 이 친구. 아 깜짝 놀랐잖아. 그래 받아주지. 어? <laughs> 바사삭 됐는데? 아니, 어, 어, 아니 그니까 왜 나를 때려가지고 친구야. 어. <laughs> 아 맞아. <laughs> 기억났어. 여기는 눈만 마주치면 싸움이 일어나는 인정사정 없는 동네였다고. 자 보자. 파이럿 스트롱 판다가 최강의 해적단이 되려면 일단 내가 만렙을 찍어야 돼. 삼백부터는 어디서 사냥하는 거지? 삼백 레벨부터 어디서 사냥하는지 아시는 분?
Oh no!
이 시간에 한국인이 있을 거란 생각을 한 나는 <laughs> 바보인 걸까? 어? 갖고 있다고?
Nope.
어? 이것도 갖고 있다고? 빠른 보트. 어? 뭐야? 어? 그러면 다크블레이드 가자. 이걸 사면 특별히 더 좋은 게 있을까? 오, 이것이 바로 이 세계의 요루! <laughs> 어, 뭐야? 아니 왜 자동으로 돌진기가 써지지? 아니 왜 이렇게 데미지가 왜 이래? 어? 요루 데미지가 엄청 안 좋은데? 어, 아니 분명 레벨 삼십짜리를 왜 레벨 삼백이 못 잡지? 뭐지 뭐지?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아, 맞다. 여기는 mastery 레벨이라는 게 있었지. 아니, 레벨도 이천사백 레벨까지 찍어야 되고 mastery 레벨도 각자 다 올려줘야 된다니. 이건 너무 갈 길이 멀고도 멀었어. 일단은 레벨 삼백에 맞는 사냥터를 찾으러 가야겠군. 스피드 보트. 아, 아 맞아. 이거 기억났어. 이 꼬신 보트. 퀄리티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면 집행자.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바나나야? <laughs> 아니, 오, 스피드는 엄청 빨라. 바나나인데. 좋았어, 가보자고 슈퍼 바나나. 우후! 이 섬은 뭐지? 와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여기는 원숭이들 있던 거기잖아. 블록스피스 일 화에서 나왔던. 저쪽은 스카이피하고 저기도 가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콜로세움. 여기도 예전에 여기서 leveling 했었고. 뭐야, 내가 갈 섬은 도대체 어디야? 날아서 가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여기는 해군들 섬이었던 것 같은데? 광장 같은 곳이었던 것 같은데? 어? 열매 상인이다! 어떤 열매가 새로 나왔는지 한번 볼까? 킬로, 돌리기, 봉폭탄, 부활 열매도 있어? 어, 궁금하다. 다이아몬드 열매는 뭐지? 레오파드가 제일 비싼 열매인가 보네? 킹피스에서는 레오파드가 엄청 꾸진 열매인데 여기서는 용보다 세다고? 궁금한데? 열매만 신기한 게 아니라 이 세계에는 각성도 있고 이, 이것저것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진짜 할 게 태산이다. 이 화산 지역은 안 가본 곳 같은데? 왠지 여기일 것 같단 말이지. 도착! 와우! 오! 아유, 밟으면 아프잖아. 오! 레벨 삼백 찾았다! 내가 레벨업 할 곳을 드디어 찾았다! 자, 덤벼라! 간다! <laughs> 오! 오! 잠깐만. 엄청 아픈데? 원래 이렇게 아팠나? 원래 적들이 공격하면 안 맞지 않나? 악마 열매는? 퀘스트! 병사 잡기, 병사 일곱 명 잡기, 오케이. 아, 맞아. 능력치를 분배해야 되는데? 아, 이 능력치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효율이 달라진다고 하던데? 일단은 대충 찍자. 이거는 뭐지? 마그마 오르? 어디에다가 쓰는 거지? 일 년 사이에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이거 모아가지고 뭘 사는 건가? 들어와, 들어와. 와후! 아, 삼십 분은 사냥한 것 같은데 이제 삼백이십이라니 말도 안 돼. 하하. 어? 뭐야? 방금 나 노린 거지? 뭐야? 왜 날 노려? 나 그냥 사냥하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야? 아니, 사냥도 경쟁이야 여기는. 와, 위험했어. 아니, 내가 먼저 사냥하고 있었는데 내 사냥터를 뺏으려고?
어? 뭐야, 갑자기 나타나서는. 안 되겠다. 자꾸 사냥감을 뺏기니까 <laughs> 니게롱 나요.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좀 잡자. <laughs> 나 좀 잡자. 나 좀 냅둬. 왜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laughs> 오, 이건 뭐지? 어? 와, 설마. 와, 와, 불빛 갓겜이다. 아, 아니 이게 다음 위치를 알려주는구나. 나침반으로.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 거지? 어떻게 공중에 떠 있을 수가 있는 거야, 저렇게? 어, 뭐야? 어, 뭐 몬스터를 공격하네? 날아서? 뭐지? 어? 사라졌어. 아니 이번에 또 저기 있네? 막 날아다니면서? 뭐지? 오, 좋아. New quest. 새로운 퀘스트라니. 드디어 저기 안에 나오는 보스를 잡을 수 있는 건가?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이 녀석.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오, 오, 뭐야? 어, 꽤나 큰 주먹을 가졌는데? <laughs> 잠깐만, 해야 될 일이 하나 떠올랐어. <laughs> 저 녀석을 잡기 전에 아주 중요하게 해야 될 의식이 있지. 그것은 바로바로 바로 옷 갈아입기다! <laughs> 일 년 전에 내가 손수 만들었던 바로 그 팬더단, 팬더단 옷을 입고 싸워보는 거야. 어, 잠깐만. 팬더단은 해군인데? 아, 몰라 몰라. 이제부터 팬더단은 해군인 척하는 해적이다! <laughs> 자신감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와우, 능숙하게 피해버리고? 응, 거기 아니지롱. 오, <laughs> 그것은 내 잔상이다. 하! <laughs> 홍차성장 승리! 예헤! 이제 이 섬은 완전히 제패해버렸구만. 다음 섬으로 가자고! 레벨만 조금 더 올리고. 오케이. 다음 섬은 과연 어디일까요? 꽤 거리가 있는데? 출발! 호호! 아니, 아, 이거 익숙해지려면은 좀 연습이 필요하겠다. 어, 저것은 부처부처 열매? 오, 보인다.
응?
보이는데 섬이 아니라 무슨 소용돌이가 있는데? 혹시 해왕류 같은 건가? 오, 어? 어? 아, 여기 그 용궁섬이구나. 당신이 퀘스트를 준다던 그 킹 넵튠? 운동을 열심히 하신 것 같아 보이네. 드디어 사백이십오 레벨. 여기 섬의 보스를 제패할 때가 왔구나. 낚시꾼 군주. <laughs> 제일 낚시를 많이 한 사람인가? 여기 안에서 날 기다리고 있겠군. 실례합니다. 얼굴 좀 볼게요. 어, 어, 쫓아온다. <laughs> 화났다. 좋았어, 간다. 오, 뭐야. <gasps> 삼지창으로 막 돌진하네? 질긴걸?
오, 오, 너무 잘 피하고, 오! <laughs> 어, 뭐야? 변했는데 모습이? 어, 뭐야? 어, 뭐야, 엄청 무섭게 변했어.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화가 나셨어요? <laughs> 엄청 화가 나셨네. 피도, 피도 다시 다 차셨는데? 오, 판다 해적단 선장인 날 이길 수 없지? 좋았어! <laughs> 컷! 이렇게 또 한 명의 보스를 쓰러뜨리고 판다 해적단의 선원 현상금은 더 올라가고 마는데. <laughs> 자, 용궁도 제패했겠다. 이제 슬슬 진짜 피에스피 해적단의 선원을 모집을 해볼까? 좋았어. 내가 선원을 구할 비장의 수단을 준비했지. 여기다가 붙이면 돼! <laughs> 이제 내일 아침이면 선원이 되겠다는 연락이 잔뜩 오겠지? <laughs> 좋았어.
이날 저녁.
어우, 내일은 열매를 팔아볼까? 여기 내 자리인데 누가 이런 거 붙였지? 안 되겠다. 바로 낙서 간다.
다음날 아침.
뭐지? 해군 선원 모집? 해군이라고? 우와! 바로 간다. 여기에 붙으면 나도 해군이 될 수 있어. 보코, 저기 보이는 최저시급이 뭐야? 정말 시급하다는 건가?
맞아, 말린.
안 되겠어. 이 예비 대마법사 말린이 도우러 가야겠구나. 선장 봉차를 찾아가라고?
말린, 뭘 하고 있는 게야? 빨리 이쪽으로 오라고!
아이고 할망구, 알았어. 빨리 갈게. 어호이! <laughs> 해적선장 모집이라고. 바로 이 몸이 해적선장 아니겠어? 한때 이름을 날렸던 이 몸이야말로 새로운 대장으로 적합하지. 선장 봉차 기다려라. 케케케케케케케케케케.
킹피스 하다 여기로 왔더니 알거지가 됐어. 열매를 빨리 사 먹어야 하는데. 어? 댄스 잘하는 사람 무대? 그건 난데. 지원해야겠어.
과연 홍챠 선장은 선원을 모집할 수 있을까? 다음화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에 지건해. 크크크.